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초반의 여성으로 결혼 십 년 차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남편과 이런 상황에 놓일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행복했거든요. 같이 예능을 보면서 불륜 사연이 나올 때면 남편과 함께 참 별사람 다 있다며 남의 이야기로 웃어넘기곤 했습니다. 그런 이야기가 우리와는 아무 상관없을 거라고 믿었죠. 하지만 작은 의심들이 점점 불신으로 자라났고, 이제는 그 당사자가 된 제가 이 현실을 받아들이며 더 이상 이 관계를 유지할 수 없다는 결론에 이르게 됐습니다. 저희 부부는 대학 시절 동아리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남편은 동아리의 분위기 메이커로 모두에게 사랑받는 존재였어요. 그는 항상 웃음이 많았고 작은 배려라도 소홀히 하지 않는 사람이었죠. 저 역시 그런 그의 모습에 이끌렸습니다. 연애를 시작하면서 그는 늘 제가 필요로 할 때 옆에 있어주었고 기념일마다 작은 이벤트를 준비하며 저를 설레게 했습니다. 어느 날은 제 생일 전날 밤늦게까지 강의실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강의실 문이 열리더니 남편이 케이크와 함께 들어왔던 적도 있어요. 아무도 없는 캠퍼스 강의실에서 케이크에 불을 붙이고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주던 그의 모습은 아직도 잊히질 않습니다. 대학교 졸업 이후에도 오랫동안 연인으로 지내다가 자연스럽게 결혼까지 결심하게 됐습니다. 결혼 초반에도 그는 늘 다정하고 자상한 남편이었습니다. 제가 출근 준비로 분주할 때는 직접 아침을 준비해주거나 제가 힘들어 보일 때는 퇴근길에 꽃을 사오기도 했죠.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신혼여행 때 있었던 일이에요. 현지 식당에서 음식을 주문했는데 제가 모르는 향신료 맛 때문에 음식을 거의 먹지 못했어요. 그때 그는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근처 가게에서 빵과 간식을 사와서는 제대로 못 먹어서 배고프지? 호텔 들어가서 이거라도 맛있게 먹으라고 말하며 웃어줬습니다. 그 세심한 배려에 저는 남편이 제 평생의 파트너로 완벽하다고 생각했어요. 물론 작은 다툼은 있었습니다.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라온 만큼 생활 습관이나 의견 충돌은 피할 수 없었죠. 예를 들어 남편은 주말이면 친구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했지만 저는 집에서 휴식을 취하는 걸 선호했어요. 그래서 때로는 주말엔 조금 더 시간을 함께 보내자는 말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차이조차도 남편은 늘 이해하려고 노력했고 저 역시 그의 입장을 존중하며 합의점을 찾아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정함이 점점 무너지고 있다는 걸 깨닫게 된 건 몇 년 전부터였습니다. 처음엔 정말 사소한 일에서 시작됐어요. 제가 힘든 하루를 보내고 집에 돌아왔을 때 예전처럼 저를 안아주거나 오늘 무슨 일이 있었어? 라고 묻지 않았습니다. 대신 핸드폰에 집중하거나 피곤하다며 일찍 방으로 들어가 버리곤 했죠. 이 변화가 단순한 우연이라고 생각하려 했지만 점점 더 자주 반복되면서 혼란스러움이 커져갔습니다.
결혼 생활이 오래되면 누구나 이런 변화를 겪는 걸까 싶으면서도 한편으론 씁쓸한 마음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를 불안하게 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날은 남편이 늦게 귀가했는데 평소에는 무심코 벗어놓던 외투를 다소 긴장한 듯 바로 옷걸이에 걸어두더군요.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에 그의 외투를 만져봤는데 낯선 향수 냄새가 배어 있었습니다. 저는 자연스럽게 물었습니다. 이 향기 뭐야? 오늘 어디 갔었어? 그는 멈칫하더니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 동료가 갑자기 장난치면서 향수를 뿌렸어. 괜히 또 오해하지 마. 그 말에 일단 고개를 끄덕이긴 했지만 속으로는 찝찝함이 가시질 않았습니다. 저를 안심시키려는 말투였지만 어딘가 어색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 후로 저는 점점 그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에 신경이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늦은 귀가, 갑작스러운 약속, 핸드폰을 손에서 놓지 않는 모습까지 모든 것이 의심스러웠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남편이 바람을 피울 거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대학 시절 동아리에서부터 이어진 저희 부부의 관계는 겹치는 지인도 많았고 그들 모두 남편을 신뢰하고 칭찬하던 사람들이었으니까요. 남편의 행동이 의심스러울 때도 혹시 내가 너무 민감한 건 아닐까? 스트레스 때문인가? 라며 제 자신을 의심하며 넘기려 했습니다. 결혼 십 년 동안 쌓아온 신뢰가 잘못된 것이 아니길 간절히 바랐고 단순한 오해로 끝나길 바랐지만 점점 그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몇 달 전 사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날 남편은 소파에 앉아 핸드폰으로 게임을 하고 있었어요. 저는 옆에서 집안일을 마무리하며 쉬고 있었죠. 그런데 그의 핸드폰 화면 위로 카카오톡 알림이 휙 지나가는 걸 우연히 보게 됐습니다. 메시지 내용은 이랬어요. 와이프한테는 뭐라고 했어? 순간 멈칫했습니다. 메시지를 보낸 사람은 저희 부부와 모두 잘 아는 대학 동아리 친구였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저 가벼운 농담일 거라고 생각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그 한 문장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무슨 상황이길래 와이프한테 뭐라고 했냐는 말을 주고받는 거지? 내가 모르는 일이 있는 걸까? 라는 의심이 스멀스멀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결국 저는 참지 못하고 물었습니다. 아까 게임하다가 카톡 왔던 거, 그게 무슨 뜻이야? 와이프한테 뭐라고 했다는 게 무슨 말이야? 남편은 제 말을 듣더니 순식간에 표정이 굳어지더군요. 그리고 곧바로 방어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뭐? 너 지금 나 의심하는 거야? 왜 그런 사소한 걸 가지고 트집을 잡아? 저는 조금 더 자세히 물어보려고 했지만 그는 더 화를 냈습니다. 너는 나를 왜 이렇게 못 믿는 거야? 우리가 결혼한 지 몇 년인데 내가 그런 사람인 줄 알아? 그리고 그 친구가 그런 얘기를 나한테 할 리가 없잖아. 너도 알잖아. 우리 둘 다 잘 아는 사람인데. 그의 목소리는 점점 높아졌고 말은 격해졌습니다. 만약에 너 그 친구한테 이런 걸 물어보면 너나 나나 체면이 뭐가 되겠어? 괜히 분위기 이상해질 일 만들지 마. 그 순간 저는 당황스러웠습니다. 평소에는 온화한 사람이었는데 왜 이렇게 과민하게 반응할까? 그의 태도는 오히려 제 의심을 더 키웠습니다. 하지만 물증도 없는 상황에서 더 이상 추궁을 이어갈 용기가 나지 않았어요. 그날 밤 남편이 잠든 뒤 저는 불안한 마음에 그의 핸드폰을 몰래 확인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평소에는 절대 하지 않던 행동이었지만 머릿속에 맴도는 의심을 떨칠 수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놀랍게도 낮에 보였던 그 카카오톡 메시지 내용이 어디에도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 친구와의 대화는 물론이고 그날 있었던 단체 채팅방의 기록도 깔끔하게 사라져 있었습니다. 조금 더 살펴보니 남편은 단체방을 나갔다가 다시 들어온 상태였고 그 사이 대화 내용이 전부 삭제된 것 같았습니다. 왜 굳이 단체방을 나갔다 들어오면서 대화를 지웠을까? 라는 의문이 들면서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아무리 긍정적으로 생각하려 해도 이런 행동은 뭔가 숨기고 있다는 확신을 심어주기에 충분했습니다. 의심은 점점 커져만 갔고 이제는 단순한 불안감을 넘어 남편의 모든 행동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흐르면서 남편의 행동이 점점 더 수상하게 느껴졌습니다. 퇴근 시간이 부쩍 늦어지고 주말마다 친구들과의 약속이 잦아졌죠. 그런데 막상 제가 누구와 만나는지 묻거나 약속에 대해 자세히 물으면 그는 어김없이 답을 피했습니다. 왜 자꾸 하나하나 캐물어? 그냥 당신도 아는 친구들이랑 만나서 술 한잔하는 거야. 그런데 요즘 당신 의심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병원이라도 가봐야 하는 거 아니야? 이런 말들로 저를 몰아세웠습니다. 제 의심은 날이 갈수록 커져만 갔고 속으로는 이건 분명 뭔가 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아무 증거도 없는 제가 괜히 그를 몰아붙이다가 오히려 나쁜 사람이 되는 건 아닐까 두려움도 생겼습니다. 결국 저는 고민 끝에 흥신소에 의뢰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사실 처음부터 망설임이 없었던 건 아닙니다.
흥신소라는 곳에 대해 부정적인 이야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과도한 요금을 요구하거나 심지어 사기를 치는 경우도 있다는 이야기에 겁이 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대로 남편을 계속 의심하며 저 혼자만 괴로워하는 게 더 이상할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확실히 확인하고 나면 마음의 짐이라도 덜 수 있겠지라는 결심으로 신중히 알아보고 믿을 만한 곳에 연락을 했습니다. 사무실에 처음 찾아갔을 때 제 심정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복잡했습니다. 마치 제 자신이 정말 이상한 사람이라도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남편을 의심하면서도 동시에 혹시 내가 너무 예민한 걸까? 이게 진짜 필요할까? 라는 생각이 계속해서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상담을 시작하자 그동안 마음속에 쌓아뒀던 모든 이야기가 한꺼번에 쏟아져 나왔습니다. 제가 진짜 잘못된 걸까요? 남편이 그런 사람이 아닐 거라는 생각도 들지만 한편으로는 모든 게 너무 이상해요. 이렇게까지 제가 불안해하는데 남편은 오히려 화를 내고 더 숨기려는 것 같아요. 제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주시던 직원분은 차분히 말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심증이 맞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객관적인 증거예요. 지금 단계에서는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가 필요한 부분을 확인해 드릴 테니 마음을 조금 가볍게 가지시는 게 좋겠습니다. 스스로를 괴롭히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 말에 저는 눈물이 왈칵 쏟아질 뻔했습니다. 주변에 이런 이야기를 털어놓기조차 부끄러웠던 저를 위로해주는 그 말들이 너무 큰 힘이 되었어요. 마치 친구나 가족처럼 따뜻하게 위로받는 기분이 들었죠. 물론 이 결정을 내린 후에도 마음은 여전히 불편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물러설 수 없다는 결심이 더 강했습니다. 남편의 스케줄을 흥신소에 미리 알리며 증거를 잡아보기로 했습니다. 그는 최근 들어 친구들과 술 약속이 있다거나 직장 회식이 늦게 끝날 것 같다는 말을 자주 했습니다. 약속이 많아지는 것도 이상했지만 정작 누구랑 어디서 만나느냐고 물으면 명확히 답하지 않는 모습이 더욱 의심스러웠죠. 흥신소에 요청한 첫 주 동안은 별다른 결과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말한 대로 친구들과 술을 마시거나 회사 동료들과 늦게까지 회식을 하는 장면만 포착됐을 뿐이었어요. 그때는 제가 오히려 죄책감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이게 다 내 착각이었나? 내가 괜히 예민하게 굴었나? 라는 생각에 자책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아직 모든 게 끝난 건 아니라는 불안감이 남아 있었습니다. 몇 주가 지나도록 뚜렷한 증거가 나오지 않자 현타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헛돈 쓰고 있는 건 아닐까? 남편에게 말도 안 되는 의심을 하며 스스로를 괴롭히는 건 아닐까 싶었죠. 특히 초반에는 매번 흥신소에서 보내주는 사진과 동영상 자료들을 볼 때마다 한숨이 나왔습니다.
그냥 평범한 회사 사람들과 회식을 하고 동료들과 헤어진 뒤 바로 집으로 돌아오는 남편의 모습이 담겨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이상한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남편은 자주 회식을 핑계로 늦게 귀가했지만 몇몇 날은 흥신소 기록에 의하면 그가 중간에 동선이 사라지는 구간이 있었습니다. 회사 근처에서 저녁을 먹고 헤어졌다고 했는데 한동안 기록이 없고 갑자기 예상치 못한 위치에서 다시 나타나는 겁니다. 처음에는 교통체증이나 우연한 일일 거라고 생각했지만 몇 번이나 반복되자 불안감이 커져갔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흥신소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오늘 밤 조금 의심스러운 움직임이 포착됐습니다. 결과를 확인하는 대로 바로 보고드리겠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한 채 휴대폰만 붙잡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새벽이 되어서야 도착한 연락. 흥신소에서는 남편이 회사 회식을 마친 후 정체를 알 수 없는 장소로 이동하는 모습을 포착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한 여자를 만났다고요. 그 순간 저는 온몸에 힘이 풀리는 것 같았습니다. 마치 모든 걸 알고 있었으면서도 막상 들으니 충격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흥신소에서는 남편과 그 여자가 함께 찍힌 사진을 보내주었습니다. 손을 잡고 걷는 모습, 커피숍에서 대화를 나누는 모습, 그리고 함께 모텔에 들어가는 모습. 이제는 더 이상 부정할 수 없는 확실한 증거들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확인하고 나니 지난 몇 개월간의 의심과 불안이 허무하게 느껴졌습니다. 동시에 내가 틀리지 않았다는 사실에 복잡한 감정이 몰려왔습니다. 결국 이런 결말이구나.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순간이었지만 그것이 주는 고통은 너무도 깊었습니다. 남편의 내연녀와 함께 찍힌 사진을 확인한 이후 제 마음은 이미 무너져 있었습니다. 그래, 이렇게 끝나는 거구나 라는 결론에 이르렀지만 동시에 이 관계를 어떻게 정리해야 할지 막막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남편의 또 다른 진실을 마주해야 했습니다. 몇 주 후 흥신소에서 추가적인 증거를 확보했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그 내용을 들었을 때 저는 더 이상 눈물조차 나오지 않았습니다. 알고 보니 남편은 내연녀와의 관계뿐 아니라 친구들과 함께 성매매 업소를 다니며 지저분하게 놀고 있었습니다. 단순히 한두 번의 방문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만난 여성들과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고받고 따로 시간을 내서 데이트처럼 만나는 모습까지 포착된 겁니다. 심지어 단체로 잠자리를 즐긴 정황까지 포착되었습니다. 보고서를 읽으면서 손이 떨렸습니다. 사진 속에는 낯익은 얼굴도 있었습니다. 대학 동아리 시절부터 알고 지냈던 그의 친구들이었죠. 그들은 남편과 함께 그저 즐기기 위해 이런 행동을 했고 아무렇지 않게 남편을 감싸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걸 제가 몰랐던 게 더 기가 막혔습니다. 더욱 황당했던 건 남편의 태도였습니다. 처음에는 내연녀와의 사진을 보여줬을 때처럼 극구 부인했죠. 그건 친구들 중에 싱글인 애들이 꼬셔서 한번 가본 게 다야. 내가 왜 그런 데를 자주 다니겠어? 당신이 생각하는 그런 건 아니야. 그는 오히려 억울하다는 표정을 지으며 저를 설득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보여준 자료에는 그가 반복적으로 업소를 드나드는 모습, 그리고 업소 여성들과 따로 만나 시간을 보내는 증거까지 담겨 있었습니다. 그제야 그의 얼굴은 창백해졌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반응은 더 기가 막혔습니다. 잘못을 인정하기는커녕 변명만 늘어놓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남자들이 다 한 번쯤은 이런 걸 해봐. 그게 그렇게 큰 문제야? 친구들이 하도 꼬드겨서 어쩔 수 없었어. 난 당신한테 절대 마음이 떠난 게 아니야. 저는 그의 말을 들으며 황당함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다들 한다는 말로 자신의 행동을 합리화하는 모습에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도 내가 당신 몰래 내연녀를 만든 것도 아니고 그냥 잠깐 즐기기 위해서였던 거야. 왜 그걸 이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여? 남자들이 이런 데 가는 건 별일 아니잖아. 이 말은 저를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내연녀뿐 아니라 업소에서의 행동들까지 모두 정상적이라고 주장하는 그의 태도에 저는 더 이상 어떤 말로도 설득되지 않을 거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제가 가장 충격을 받았던 건 남편의 이중성이었습니다. 그는 내연녀와의 관계, 성매매 업소 방문, 그 외의 부적절한 행동들까지 모두 별거 아니다라는 태도로 일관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저와 주변 사람들 앞에서는 여전히 다정한 남편, 믿음직한 가장의 역할을 연기하고 있었죠. 이 모든 게 얼마나 오래 지속된 일인지 알 수 없었지만 분명한 건 제가 믿었던 결혼 생활이 완전히 거짓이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남편의 친구들도 같은 부류였습니다. 저 역시 그들과 알고 지냈고 몇몇은 결혼식 때 축사를 할 정도로 가까운 사이였어요. 하지만 그들은 남편의 부정행위를 묵인하며 오히려 함께 즐겼습니다. 심지어 그들 중 일부는 제가 남편의 이런 행동을 눈치채지 못하도록 상황을 감춰주는 역할까지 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숨길 수 있어. 부부끼리 이런 문제로 다투는 건 어리석은 거야. 그냥 모른 척하고 넘어가. 그들이 나눈 대화 내용은 너무도 가벼웠습니다. 그동안 그들이 저와 함께 웃고 대화를 나눴던 순간들이 떠오르며 저는 다시 한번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이 모든 증거들을 앞에 두고 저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었습니다. 남편은 끝까지 자신의 행동을 합리화하며 저를 설득하려 했지만 제가 그에게 건넨 마지막 말은 단호했습니다.
이게 당신이 말하는 별거 아닌 일이라면 나는 그 별거 아닌 일을 견딜 수 없으니까 이제 끝내자. 그는 처음엔 저를 붙잡으려 했지만 제가 이혼 서류와 함께 모든 증거를 내밀었을 때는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듯 했습니다. 제가 진실을 마주하기까지는 너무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의 말에 흔들리지 않으리라 결심했습니다. 그가 입 밖으로 내뱉었던 남자들이 다 그렇다는 변명과 그동안 제가 믿었던 남편의 모습이 교차하면서 제 마음은 혼란스러웠지만 확실했습니다. 더는 그의 아내로 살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제 자신을 지키고 저를 위한 삶을 살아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이 모든 일을 겪으면서 저는 결혼이라는 관계가 얼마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지, 그리고 그 무너짐의 중심에 얼마나 깊은 배신이 자리할 수 있는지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제 삶을 새롭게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과정이 얼마나 길고 고통스러웠는지는 이루 말할 수 없지만 결국 이 선택이 저를 위한 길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불륜이 의심된다면 감정적으로 행동하기보다는 반드시 증거를 먼저 확보하세요. 고통스럽고 혼란스러운 상황일수록 차분하게 대처해야 자신을 지킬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저를 위한 새로운 삶을 향해 첫걸음을 내디디려 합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